안녕하세요, 펭구들. 저는 고전완구를 덕질하는 펭짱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어? 펭짱님, 이게 뭐죠? 이미 트윙클스타는 리뷰를 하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펭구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리뷰를 위해 여러분들의 기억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삐리카, 삐리랄라, 빼빼리나, 뿌리뚜, 야! 짠! 저의 마법 솜씨 보셨습니까? 보이시나요? 일본판이 한국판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하, 장난 아니에요, 저 요즘에. <laughs> 자, 오늘 리뷰는 따란 따란 따란. 야, 제가 이거 두 개 구하느라 아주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트윙클스타 한국판 그리고 일본판 전격 비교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 한국판으로 말씀드리자면 얘는 일본판보다 구하기가 좀 더 악랄한 그런 녀석입니다. 왜냐면은 일본 분들의 특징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본 분들은 그런 완구, 막 옛날 물건 이런 것들을 창고 같은 데 보관을 아주 잘 해두시는 편이라서 그 일본 옥션이나 그 중고장터 같은 느낌의 그런 곳에 많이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워낙 애니메이션 강국이다 보니까 이런 걸 잘 버리시지 않는데 우리의 코리아 어머님들 어떻습니까? 네가 애냐? 어? 이거 가지고 놀 나이 다 지났다. 옆집 민지한테 줘라. 걔는 아직 애기고 너는 다 크지 않았냐. 너는 이미 어른이다. 라는 그런 가슴 아픈 말과 함께 저희의 어릴 때의 장난감을 무차별적으로 정리를 하셨던 코리아 어머니, 코리아 마더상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박인데 장난감까지 완전하게 있다? 아, 이거 쉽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즐기세요, 여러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한번 보겠습니다. 어때요? 이 두 개의 떼샷. 바라만 봐도 배가 부르다. 박스부터 보면은 일단은 코미의 모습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대신에 여기는 타카라, 여기는 손오공이라고 돼 있죠. 손오공 회사님, 지금이 기회입니다. 고전완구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쉬고 있을 틈이 없습니다. 어린애들 노리지 말고 다 큰 어른들의 지갑을 한번 노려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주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이때는 KBS에서 방영을 했나 봅니다. KBS 만화 방영 이런 거 꼭 넣어줘야 되거든요. 한국판은 이런 나 여기서 방영한다 이런 거를 꼭 넣어줘야 하는데 일본판은 그런 거 없이 깔끔하죠. 깔끔한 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이것도 뭐 추억이죠 뭐. 별빛의 힘으로 예쁘게 변신! 귀여운 핑코가 들어있어요. AA 건전지 2개 사용 별도 판매. 약간 일본인들이 보기에 장난감 상자가 이런 느낌이겠죠? 저희들이 보기에는 좀 멋져 보이지만 반짝이 펜던트. 하트 안에 핑코가 없으면 핑코는 외출 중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한 개는 예비용. <laughs> 이거 말이 너무 귀엽다. 예비용. 혹시 잃어버렸을까봐. 그리고 여기도 외출 중이야. 반지는 뺐다 끼웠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친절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빛이 바랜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오래된 완구다 보니까. 그리고 이런 설명서. 오, 신기하다. 제조 연월이 2002년입니다. 19년. <laughs> 네, 19년 전에 만들어졌던 펜던트를 보고 계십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영상을 보는 펭구 중에 19살이 있겠죠? 인사해. 동갑이야. 안녕, 반가워. <laughs> 나 19살. 되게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냥 딱 그 이미지만 받아가지고 한국말로만 바꾼 느낌? 근데 묘한 디테일 같은 거는 일본판이 조금 더 디테일 있게 이런 그라데이션 넣는 효과나 이런 거는 더 주지 않았나. 옆면도 똑같이 이렇게 번역만 한 상태로 있습니다. 윗면에서 조금 다른 게 여기는 코메트 이거 해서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 한국판은 붙여져 있지는 않네요. 그냥 진짜 포토샵 소스 받아가지고 그냥 한국 버전으로 바꾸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뒷면! 뒷면은 완전 복붙복붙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네, 이거 옆면에 있는 건 다 지워버린 것 같고 똑같습니다. 상자 전격 비교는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번 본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플라스틱을 보면은 영상 자체에서는 많이 티가 안 나는데 일본판이 좀 더 연한 핑크색, 한국판이 좀 더 진한 핑크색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핑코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고 맨들맨들한 느낌의 핑코는 한국판 트윙클스타에 들어있던 거고, 여기 약간 불투명한 느낌의 핑코는 일본판에 들어있던 핑코입니다. 이렇게 두 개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반짝반짝한 게 더 예쁜 느낌이에요. 가장 큰 특징 중 하나, 이렇게 달려있는 별 모양 핑코를 넣는 함 같은 게 있는데 일본판은 투명한데 한국판은 이런 식으로 노랗게 주황 색깔 빛이 나는 이런 불투명한 느낌의 실리콘 같습니다. 네, 이런 차이가 있어요. 핑코 한 마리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에 박혀 있었네요. 저 몰랐어요. <laughs> 여기엔 없고 여기에 박혀 있었네. 대망의 본품.
이렇게 옆에다 딱 대보니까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나요? 한국판은 조금 더 반짝이가 많은 느낌이고 일본판은 그에 비해 반짝이는 조금 덜한 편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컬러가 얘가 좀 한국판이 조금 더 옅은 느낌이 나요. 그거 말고는 두 개는 비슷해 보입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에도 여기 보이는 이 노란 색깔 내부에도 반짝이가 어마무시하죠? 어머 깜짝아. 네, 어마무시하죠? 근데 일본판은 그런 반짝이까지는 넣지 않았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차이가 있다는 점. 근데 제가 한국판을 또 작동을 또 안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작동을 또 처음 해보는데 좀 떨리네요. <laughs> 뒷모습은 똑같습니다. 보이기에 더 화려한 녀석은 손오공이 만든 이 한국판. 하지만 고전완구의 자존심이 있지. 나는 좀 우아해 한 느낌은 일본판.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개 다 뭔들 안 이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원래는 중복으로 완구를 예전에는 많이 샀었는데 요즘엔 풀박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중복으로 완구를 거의 안 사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하나하나가 다 굵직굵직한 가격이기 때문에 <laughs> 재정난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트윙클스타는 한국판이란 것 자체가 조금 가치가 좀 높다고 판단을 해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스타폰도 한국판이기 때문에 같은 한국판끼리 만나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샀습니다. 예뻐. 그러면 우리 한번 작동 영상을 보도록 할까요? <laughs> 건전지를 다 넣었고 일단 핑코가 없을 때 버전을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판. <laughs> 아, 신기하다. 한국말이 나와요, 여러분. 아, 신기하다. 그쵸? 외출 중이다. 오. <laughs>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판이라서 한국말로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제가 고전완구를 모으면서 이런 한국판인 완구가 몇 개 없어서 그런지 한국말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그러면은 핑코가 있을 때 변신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판 먼저 작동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순간은 찰나니까 확실하게 잘 보시고 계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 네, 이렇게 빠르게 호다닥 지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우리 일본판 뭔가 일본판이 조금 더 웅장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살짝 좀 더 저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렇게 동시에 두 개를 한꺼번에 작동 영상을 찍는 이런 flex한 이런 영상은 없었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그러면 갑시다! 아, 먼저 시작하면 어떡해. 같이 가야지. 알았지? 가자. 한트, 한트 가자. 오, 되게 정신없다. 뭔가 한국판이 조금 더 빠른 느낌이죠? 네, 그리고 특징은 얘는 꾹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이 음이 반복되는데 얘는 자기가 스스로 세 번째 알아서 작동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어때요? 우리 별가사리, 불가사리 친구들 귀엽죠? <laughs> 이렇게 스스로 살 수 있나? 헉! 헐, 귀여워! 스스로 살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귀여워. 이렇게 두 개의 비교, 전격 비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귀엽다. 네. 그래서 오늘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 한국판이랑 일본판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하는 영상을 들고 와 봤습니다. 이렇게 한국판을 저에게 연락 주신 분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완구는 제가 아주 고이고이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깜짝 출연해준 빼빼로트 호른에게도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고 <laughs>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특별하게 안녕! 얏! 얏! 안녕! <laughs>